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 권현한입니다. <clears throat> 어, 크게 기후변화 전망 및 대응 방안이라는 주제, 되게 큰 주제인데요. 그 안에서도 수자원을 중심으로 어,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기후 및 기후변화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궁금해하시거나 상식적으로 저희가 알 수 있는 내용들 간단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홍수를 포함해서 가뭄 등 기후변화에 따라서 발생하는 수재의 현황들도 어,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기후가 바뀔 건지, 이에 따른 수, 수, 뭐, 수자원과 관련돼 있는 변동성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평가해 보고요. 마지막으로 안전하게 저희가 수자원을 관리하는 그런 어, 방법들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후 및 기후변화라는 말, 일단 여러분들 들어가기 전에 기상이라는 거와 기후라는 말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기상이라는 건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이고요. 기후라는 거는 저희가 기대되는 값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기상이라고 하면 날씨를 얘기하고, 기후라고 하면 저희가 특별히 정한 딱 기준이 있습니다. 삼십 년간의 평균 값들, 세계 기상기구에서 이게 어떤 변화를 가질 때 기후가 바뀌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강우량이 한 천이백 밀리미터가 평균 강수량이고요. 평균 온도는 대략 십이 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말하는 기후고요. 이게 바뀐다고 해서 기후가 바뀌었다라고 저희가 보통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기후변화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면, 기후변화라고 하면은 매년 평균적으로 보이는 기후가 자연적인 요인 또는 인위적인 요인으로 변화. 여기서 자연적이라는 부분과 인위적인 부분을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자연적인 부분은 기후는 그야말로 본인 자체의 변동성 때문에 움직이게 됩니다. 그게 여러분 알고 계시는 엘니뇨가 될 수도 있고, 어떤 태양의 흑점의 변화 또는 뭐 해수면 온도의 변화 등이 결과적으로 기후를 변화시키는 요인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 요즘에 가장 이슈화되고 있는 부분이 인위적인 요인으로 작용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알고다시피 씨오투의 증가라든지 대기의 씨오투 증가로 인한 그 대기 온도 증가가 어떤 이상 기후 또는 기후 변화를 발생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시는 그림처럼 굉장히 유명한 그림인데요. 천팔백오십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그림을 보시면 어, 저희가 현대에서 관측한 자료들이 가장 긴 게 천팔백오십 년도부터 있습니다. 그 영국에 있는 온도 자료인데, 그거 가지고 보시면 천구백 년대 이후로 급격하게 증가 경향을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거에 따라서 해수면 상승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고요. 그러면 이런 기후변화라고 하는 거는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긴 기간을 바라보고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짧은 자료를 봤을 때 기후변화를 평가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어떤 실제 관측된 자료는 아니지만 저희가 어떤 그 나이테라든지 산호라든지 이런 그런 고기후 자료로부터, 어, 어떤 기후 자료를 재구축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다른 패턴을 최근 백 년에 보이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후변화를 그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이제 유엔이라든지 더블유엠오 이런 국제기구에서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현재 이미 천구백 년대 이후로는 일 도 정도 기온이 상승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표를 이 도 이상을 넘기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게 지금 국제적인 컨센서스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게 되면 이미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에 바라볼 때 이미 일 점 오 도에 거의 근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후변화 계속 지속된다고 했을 때 이천백 년에 보여지는 칠월의 강우량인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들은 뭐 당연히 강, 온도가 올라가는 건 그렇겠지만 그 북극이라든지 남극 같은 경우 그런 빙하지대까지도 온도가 어, 영상의 기온을 보인다는 그런 특징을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들이죠. 또 하나는 이런 아까 자연적인 부분과 인위적인 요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어, 자세히, 자세히 보시면은, 어, 인구의 증가라든지 뭐 여기 심지어는 뭐, 어, 맥도날드 점포의 수라든지 이런 증가가 거의 기후변화에서 얘기하는 씨오투의 증가의 그 트렌드와 거의 맞물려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얘기는 그만큼 인간의 활동이 기후변화를 가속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그런 연구들이 많이, 어, 지속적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기후라고 하는 게 굉장히 사회 경제적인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는데요. 이거 엔에스 미국 연구재단의 엔에스에프에서 어, 진행했던 연구입니다. 그래서 많이 회자되는 연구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파란 기둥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이, 어, 전 지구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아시아 지역에서 굉장히 큰 가뭄이 들었던 지역이 그 시기입니다. 이 시기 때 거의, 어, 많은 나라들이 꼭 이게 원인이 되진 않았겠지만은 하나의 그냥 원인으로 작용했을 수 있다. 어떤 그 제국이 멸망하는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그만큼 기후와 기후변화는 어떤 사-, 인간의 삶에 있어서 또는 어떤 국가의 경영이나 여러 문제에 있어서 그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기-, 기존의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발생할 수 있는 수재들이 어떤 거냐를 보면, 최근에 알다시피 그 홍수가 났지만 그 이천십일 년 이후에는 큰 홍수들이 있-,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태풍에 의해서 재산 피해가 있긴 했지만은 그런 피해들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제가 가뭄 피해라고 해서 물음표를 해놨는데요. 사실 가뭄에 대한 피해를 정량적으로 표현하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사실은 가뭄에 굉장히 피해가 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거에 대한 피해가 제대로 추정이 되지 않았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 기후변화에 의해서 어떤 극치 사상들이 증가하는 거에 대한 이론을 씨씨 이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 저희 중고등학교 때 많이 봤던 그림이죠. 온도 일 도가 증가할 때마다 대기가 머금을 수 있는 물의 양이 칠 퍼센트씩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후변화를 기-, 예상되는 뭐 삼 도씨가 증가한다고 봤을 때 대략 이십 퍼센트의 강우의 증가가 전망이 된다는 것들이죠. 이로 인해서 어떤 극치값들이 점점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그 기후변화에 의해서 이천십구 년에도 우리나라 역대급의 이제 폭염이 발생해서 굉장히 많은 그 인명 피해와 재산 피해를 발생시켰고요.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도 가뭄 피해가 심각하게 발생을 했었습니다. 어, 가뭄은, 어, 보다시피 저희가 강수의 부족으로 발생을 하게 되고요. 지금처럼 도시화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진 지역에서 저희 가정의 단수가 일어난다고 상상을 해보면 굉장히 끔찍하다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후변화에 대한 영향들이 커지고 있다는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 고기후 자료에서 측우기 자료를 가지고 기후변화라는 거는 굉장히 그 자료에 굉장히 중요한 길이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한 이백 년 이상의 자료를 가진 측우기 자료를 봤을 때 우리가 이미 겪었던 이천십오 년의 가뭄은 과거 천구백 년대 가뭄과 천칠백 년대 가뭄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그렇게 크지 않은 자-, 가뭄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앞으로 저보다 큰 강우, 그 가뭄이 도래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비해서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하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어, 저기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하고 초반에 크게 나와 있는 값들을 보시면 굉장히 큰 가뭄들이 천구백 년대하고 천칠백 년대 한 백 년 간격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홍수가 나면, 나는 중간에도 불구하고 가뭄에 대한 것도 충분히 대비를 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말씀드렸고요. 슬라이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와 더불어서 홍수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도, 어, 가뭄과 홍수가 번갈아게 발생하는 부분들은 기후 변동성이라고 하는 유알의 폭이 점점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론 강우량, 강우량이 증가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가뭄에 대한 위험도가 줄어드는 게 맞다고 보시겠지만 그만큼 강우가 증가하는 폭에 비해서 아래, 위, 아래 그냥 강우가 적었을 때하고 컸을 때의 차이가 점점 벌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올해 강, 강수를 판단해 보면 칠월은 진-, 과거 삼십 년을 보더라도 역대급의 강우 일수와 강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백 밀리미터 이상 강우량이 발생했다는 부분들은, 어, 평균적으로 굉장히 큰 강우의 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증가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주요 도시별로 극치 강우량이라고 하는 어떤 우리가 설계 때 쓰는 강우량들을 비교해 보면 빨간색 그래프하고 파란색 그래프가 서로 엇갈려서 발생하는 시점이 요번에 이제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강우량이 그 지속 시간이 길어지는 이틀, 삼 일 동안의 강우량을 보게 되면 남원이나 광주 같은 경우는 과거 사십 년 동안 보지 못했던 강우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설계 때 쓰는 확률 강우 빈도로 환산을 해보더라도 어, 이 호남 지역 같은 경우는 대략 이백 년 빈도 이상의 강우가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강우의 특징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 보시면 강우 일수가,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김에도 긴 거와 더불어서 강우량도 크기 때문에 댐 관리나 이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던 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기후변화에 따라 저희가 어떤 그 피해가 발생하는 패턴도 좀 중요한데, 어, 사람이 나이가 먹듯이 구조물도 나이가 먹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aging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저수지가 우리나라가 한 만 개 이상의 저수지가 있는데 대부분의 저수지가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에 건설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노후화가 심각하고 앞으로 변화하는 기후에 따라서 이런 그 저수지의 위험도 평가 부분들도 굉장히 큰 이슈로 작용할 거로 봅니다. 기후변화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살아보지 못한 미래의 기후를 평가하는 거는 일종의 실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씨오투라고 하는 어떤 그 온실가스를 인위적으로 조작함으로써 미래에 발생 가능한 어, 기후의 패턴을 예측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알씨피라고 되어 있는 이 점 육, 사 점 오, 육 점 영, 팔 점 오라고 하는 대표 씨오투 농도를 가지고 실험을 해보면 미래에 어떻게 기후가 바뀔 건지를 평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여러 단계를 거쳐서 우리나라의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취득하게 되면 이거 가지고 어떤 변동성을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 평가 결과를 말씀드리면, 어, 홍수량 측면에서는 대부분 유역에서 증가 경향을 보이고 증가에 대한 폭은 대략 십 퍼센트부터 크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 증가폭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에 따른, 어, 어떤 정책적이나 구조적인 비구조적인 대책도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가뭄에 대해서도 평가해 보면 여기 지금 검은 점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X축은 가뭄의 지속 기간이고 Y축은 물의 부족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은색으로 표시됐던 부분들이 지금까지 저희가 봐왔던 점들이고요. 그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앞으로 발생 가능한 점들을 제가 한번 추적을 해본 상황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란색까지가 저희가 본 부분들이고요. 앞으로 저희가 볼 수 있는 가능성이 큰 이런 가뭄들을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한 부분들도 어, 심각하게 한번 생각을 해야 될 상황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다른 그 강우 지점들도 마찬가지들이고요. 그래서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안전한 수자원 관리를 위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발생했던 수재의 그런 가뭄이라든지 홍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주로 강우 자체의 증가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받았다고 보시면 되겠지만, 앞으로 저희가 맞게 되는 미래 또는 지금의 그, 어, 홍수나 가뭄 같은 경우는 인간 자체에서 활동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가중치가 점점, 어, 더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두 가지 그림에서 보여주듯이, 어, 시나리오에 따라서, 기후변화를 시나리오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기후변화에 대한 조치를 취하지 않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도씨, 삼 도씨가 도래할 기간이, 어, 짧게는 이십 년에서 길, 짧게는 이십 년에서, 어, 길게는 십 년까지 저희가 줄어들 수 있는, 빨리 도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요번에 많은 피해가 발생했지만 댐은 절대 무너지면 안 될 구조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댐은 안전도가 굉장히 높고요. 어, 상대적으로 밑에 있는 하류는 그만큼 안전도가 받쳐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완전하게 서로 같이 맞추기는 어렵겠지만 앞으로는 이런 댐과 하천 사이에 발생하는 그런 안전도의 서로 상이한 점들을 어, 구조적인 대책이 됐든 비구조적인 대책이 됐든 어, 같이 어, 생각해보고 어, 논의해볼 그런 장이 앞으로는 꼭 필요할 거라 생각돼서 말씀드렸고요. 또 하나는 그러면 이런 설계 기준에 상향하고 강우량의 증가에 따른 수문량을 설계에 반영하는 게 좋겠지만 그렇게 되면 막대한 사회 경제적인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저희가 선택적으로 반영, 홍수를 방어할 수 있는 대책들을 수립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극단적인 선택적 홍수 방어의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미시시피 강에 대홍수가 났을 때 특정 개인이 자기 집 앞에 제방을 쌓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극단적인 홍수, 선택적 홍수도 방어의 예고요. 만약에 이게 우리나라의 정책적으로 본다고 하면 어떤 중요한 시설물에 대해서는 안전도를 높이고 그렇지 않은 부분들은 어떤 보험이라든지 정책적인 대안으로서 홍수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도입이 고려 필요할 것 같고요. 이번에 홍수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저희 나라는 굉장히 나라가 좁죠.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여섯 시간 강수량에 대한 패턴을 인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댐이나 어떤 하천 관리함에 있어서 이런 우리 에이아이도 있고 레이더 정보도 있고 위성 정보도 있는데 이런 정보를 다각적으로 활용해서 어떤 홍수 예보에 대한 그 정확도를 고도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상대적으로 주요 도시들에 비해서 방재 인력이나 예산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장기적으로 어, 접근을 해야, 되가, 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가뭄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홍수가 계속 지속되고 기후변화가 됐을 때 상대적으로 가뭄에 대한 어, 그런 그 안전에 대한 인식이 어, 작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나 가뭄은 한번 발생하게 되면 이게 회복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뭄이 발생하기 전에 어, 미리 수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빨리 위험 대책을, 우리가 홍수, 그 홍수에 대해서도 이에이피라고 하는 어떤 그 안전 플랜을 수립하게 되는데 가뭄도 이에 준하는 국가 단위에서 이에이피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이상입니다.